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아이 시대에 어르신들이 챗지피티를 배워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챗지피티는 질문에 답하고 글을 쓰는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하는 똑똑한 친구입니다. 사용법은 생각보다 쉽습니다. 챗지피티를 배우면 첫째, 세상 소식을 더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. 궁금한 점을 물어보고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죠. 둘째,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정보를 얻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여행 계획을 세우거나 요리 레시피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셋째, 챗지피티를 통해 소통하고 외로움을 덜 수 있습니다. 에이아이와 대화하며 즐거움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배우면 챗지피티와 친해질 수 있습니다. 에이아이 시대에 챗지피티와 함께 더 즐거운 삶을 만들어 보세요.